우촌티비 칠백삼십구 회 할배와 준, 젖은 삶, 젊은 늙은이 등 우촌 신후식의 시조 세수를 만나겠습니다. 구독은 무료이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할배와 준, 돌날, 준섭아, 응? 보람있는 삶을 살아라. 할배 꿈에 내 꿈 포개 쉬지 않고 달릴게요. 그렇지. 주어진 몫 이상은 이룩하게 될 것이다. 오늘이 어떤 날인고? 홀로서려 뭉친 날. 오는 날들의 준은 뉘우침이 없는 삶. 튼실한 몸과 마음이 나라까지 걱정커라. 젖은 삶, 잘 있능교? 그렇지 못하다꼬? 낼은 어떵교? 올도 모른다꼬? 안개 속 헤집고 다녀 후줄근히 젖은 삶들. 젊은 늙은이 푸르던 솔 한그루 눈을 이고 살아간다. 뚝뚝 가지 찢긴다. 허린가? 다리겠지. 나이테 켜 불림 멎어 물렁뼈도 옹이라. 쉼표 하나 찍지 못한 삶 지퍼로 갈라봐도 내 보일 것 하나 없어 준비해온 종량제 봉투. 뒤늦게 덧칠마저 열심인 팔폭 병풍 한국화.